AI, 인공지능. 이젠 그냥 기술이 아니라 거의 뭐 우리 각자의 초강력 비서가 되어주고 있잖아요. 근데 아시죠? 강력한 힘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거. 그래서 오늘은요, 이 에이아이라는 엄청난 도구를 어떻게 하면 똑똑하게 잘 쓸 수 있는지, 그리고 우리가 뭘 조심해야 하는지, 그 책임을 한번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매일 반복되는 그 지겨운 작업들 있잖아요. 끝도 없이 쌓이는 데이터 정리. 이런 거 누가 좀 대신 싹 해줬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. 그쵸? 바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게 요즘 핫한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. 자, 그럼 이 새로운 초강력 비서가 대체 뭘, 얼마나 잘하는지 그 능력부터 바로 한번 들여다볼까요? 엑셀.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신 분들 계시죠? 복잡한 수식이랑 씨름하거나 진짜 산더미처럼 쌓인 데이터 앞에서 그냥 한숨만 푹푹 쉬어본 적 있으시다면 이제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든든한 구원투수가 되어줄 겁니다. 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정말 재밌지 않나요? 왼쪽에 보이는 게 우리가 흔히 보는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픈 출퇴근 기록표예요. 근데 이걸 그냥 우리말로 "야, 이거 조건에 맞춰서 문제 있는 부분 노란색으로 칠해주고 근무 시간도 좀 계산해줘" 라고 부탁했더니 글쎄, 오른쪽처럼 완벽한 브이비에이 코드를 순식간에 뚝딱 만들어내는 겁니다. 진짜 복잡한 노가다가 깔끔한 자동화로 바뀌는 마법 같은 순간이죠. 근데 이 AI 비서의 능력이 이게 다가 아니에요. 뭐 설문 데이터 분석해서 보기 좋게 차트로 짠 만들어주고요. 몇 시간짜리 긴 영상이나 두꺼운 보고서도 핵심만 쏙쏙 요약해줘요. 심지어는 복잡한 박람회장에서 어떻게 다녀야 제일 효율적인지 동선까지 짜주고 중요한 행사 연설문 초안도 써주고 개발자분들은 코딩하다가 막힐 때 코드도 짜주고 오류까지 잡아준다니까요. 와, 진짜 못하는 게 없네요. 그죠? 정말 마법 같다는 생각이 드시죠? 그럼 이제부터는 이 놀라운 기술이 도대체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 건지 그 비밀의 커튼을 살짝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네, 겉으로 보기엔 정말 마법 같지만 사실 그 뒤에는 아주 정교하고 복잡한 기술적인 과정이 숨어 있거든요. 지금부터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죠.
이 모든 마법의 중심에는 바로 대규모 언어 모델, 우리가 줄여서 엘엘엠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어마어마어마한 양의 글을 읽고 공부해서 우리 인간처럼 말을 알아듣고 또 말을 만들어내는 똑똑한 인공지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했는데 대체 어느 정도냐고요? 자, 엘엘엠이 우리말의 그 묘묘한 느낌, 뉘앙스까지 배우려면요. 무려 일조 개가 넘는 토큰이 필요하대요. 이 토큰이라는 건 단어나 혹은 단어를 이루는 작은 조각 같은 건데, 일조 개라니, 정말 상상하기도 힘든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먹고 배우는 거죠. 그럼 에이아이는 이 데이터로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? 과정은 이렇습니다. 먼저 인터넷에 있는 온갖 텍스트를 싹 긁어 모아요. 그리고 이걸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게 단어 단위로 잘게 쪼개는 거죠. 그 다음 이 조각들을 숫자로 바꿔요. 컴퓨터는 숫자만 아니까요. 그리고는 그 숫자들 사이의 관계, 즉 패턴을 미친 듯이 찾아내는 겁니다. 그러면서 아, 나는 다음에는 바불이 자주 오네? 이런 식으로 언어의 규칙을 스스로 깨우치는 거죠.
자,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. 이 어마어마한 학습 데이터, 이거 다 어디서 왔을까요? 바로 우리가 매일 글을 쓰고 사진을 올리고 대화하는 공개된 인터넷 공간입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우리가 한 번쯤은 꼭 생각해봐야 할 아주 중요한 질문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죠.
네, 바로 개인정보는 괜찮은 건지, 이 데이터의 주인은 누구인지, 그리고 에이아이가 만든 창작물의 저작권은 또 어떻게 되는 건지, 이런 골치 아픈 문제들 말입니다. 지금부터 이 기술의 편리함 뒤에 숨어있는 복잡한 딜레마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자, 이걸 이해하려면 에이아이가 다루는 데이터가 크게 두 종류라는 걸 알아야 해요. 첫 번째는 에이아이를 훈련시킬 때 썼던 인터넷에서 긁어온 공개 데이터. 이건 에이아이의 교과서 같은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에이아이랑 대화하면서 직접 입력하는 사용자 데이터. 이건 우리가 에이아이한테 내는 숙제나 질문 같은 거고요. 이 교과서와 숙제의 차이를 아는 게 앞으로 나올 얘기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.
특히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썼을 때 우리는 거대한 법적인 질문과 딱 마주치게 됩니다. 바로 이겁니다. 그래서 이 창작물의 주인은 대체 누구인가?
이 문제에 대해서 미국 저작권청은 아주 명확한 기준을 제시했어요. 저작권이라는 건 오직 인간의 창의적인 생각에서 나온 결과물에만 줄 수 있다는 겁니다. 기계가 아니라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인간의 창의성입니다.
자, 이 기준에 따르면요. 우리가 에이아이한테 아무리 구체적으로 이런 이런 느낌으로 그림 그려줘 하고 명령, 즉 프롬프트를 넣어도 그건 그냥 아이디어를 제공한 것뿐이라는 거예요. 실제로 붓을 들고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 표현은 에이아이가 한 거니까요. 그래서 현재로서는 에이아이가 백 퍼센트 혼자 만든 결과물은 저작권으로 보호받기 어렵다. 이게 일반적인 시각입니다.
자, 그럼 이렇게 복잡한 문제들이 있는데 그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겠죠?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만들자, 이런 움직임이 아주 활발해요. 이제 문제점에서 해결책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
그 노력의 중심에는 몇 가지 중요한 윤리 원칙들이 있어요. 대표적으로 FAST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공정성, fairness, 책임성, accountability, 지속 가능성, sustainability, 그리고 투명성, transparency의 앞글자를 딴 거예요. 말 그대로 에이아이를 더 공정하고 책임감 있고 투명하게 만들자는 약속 같은 거죠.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우리 착하게 살자 같은 추상적인 구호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 원칙들을 실제로 구현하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기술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개발되고 있습니다. 바로 이 기술이 대표적인 예입니다. 머신러닝이라는 기술인데요. 이게 뭐냐면 예전에는 에이아이가 뭔가 잘못 배우면 모델 전체를 비싼 돈 들여서 처음부터 다시 가르쳐야 했거든요. 근데 이 기술은 그럴 필요 없이 잘못 배운 특정 데이터의 기억만 쏙 지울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마치 외과 수술처럼요. 덕분에 우리의 잊힐 권리 같은 데이터 권리를 기술적으로 보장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방법이 생긴 거죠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론은 알았으니 이제 우리 개개인이 일상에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고 현명하게 쓸 수 있을지 실용적인 팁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.
에이아이를 쓰실 때 딱 이 네 가지만큼은 꼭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절대로 개인정보나 회사 기밀 같은 민감한 데이터는 입력하지 마세요. 둘째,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물은 그럴싸해 보여도 틀릴 수 있으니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, 즉 팩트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. 셋째, 만약 회사에 AI 사용 규정이 있다면 반드시 지켜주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 넷째, 내 데이터가 어떻게 쓰이는지 알 권리가 나에게 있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세요.
혹시라도 정말 최악의 경우에 데이터 유출 같은 사고가 터졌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세요. 일 단계, 즉시 비밀번호부터 바꾸세요. 이 단계, 내 계정들에 이상한 활동이 없는지 잘 지켜보시고요. 삼 단계, 데이터 유출됐으니 도와주겠다는 식의 이차 피싱 사기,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게 보이면 바로 신고하세요.
에이아이는 우리 손에 정말 엄청난 힘과 무한한 가능성을 쥐어줬습니다. 하지만 이 강력한 도구를 선하게 쓸지 아니면 다르게 쓸지 그 선택은 결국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몫으로 남았습니다. 자, 여러분은 이 새로운 힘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?